오늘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이 너무나도 크고 위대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11 제자를 만나서 마지막 당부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이루려고 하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제자들은 죽기까지 순교하여 사명을 이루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주신 이 사명, 우리가 잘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활하신 주님은 약속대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지상에서의 사명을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을 끝으로 마태복음 끝이 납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또 목사님들의 설교 가운데서 가장 많이 듣기도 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명이기도 합니다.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지금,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이 사명을 내 삶에 적용하고 말씀대로 잘 따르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하는데 사실 그렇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삶의 방향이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세상적인 성공, 안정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풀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된다라는 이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이 사실 현대의 크리스찬들의 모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사명을 맡아달라고, 그리고 복음의 선한 일꾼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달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선택과 결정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소유한 창조물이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성령이 함께하는 지체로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분명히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욕심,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더 강해서 사실은 이 말씀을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말씀과 상관없이 여전히 내 뜻대로 내 의지와 내 선택과 결정으로 세상적인 삶을 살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사실 이 말씀대로 사는 것 결코 쉽지 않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일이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어떻게 따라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미국의 어떤 리서치 기관에서 예수님의 이 지상 명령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크리스천들에 대하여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생각하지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서도 보수적인 교단과 진보적인 교단의 목회자들은 서로 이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바가 달랐습니다. 대부분 보수적인 교단에 속한 많은 목회자들은 이 지상명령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꼭 이루어야 할 사명이라고 대답을 한 반면 보수적이지 않거나 진보적이거나 자유주의적인 교단의 목회자들 중에서는 이 사명을 따르거나 따르지 않거나 해도 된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또한 이것을 일반 성도들에게 알아보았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지상 명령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성도들이 더 많고 또 이 계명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있는지도 모르는 성도도 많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지 아닌지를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결정에 따라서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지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내가 원하지 않든 원하든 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정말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한다면, 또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몇 가지 더 살펴보면서 정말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가진 힘이나 능력이나 지식으로는 예수님께서 맡기신 이 지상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고 하십니다. 이 권세가 있을 때에 우리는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말씀해 보니까는 마가복음에는 16장 17절 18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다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했지 믿는 자들은 이런 능력을 가져야 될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이 말씀도 여전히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다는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 앞에 예수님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음부에 붙잡혀 있는 영혼을 구원하는 권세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5절 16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사랑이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이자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권세라는 것입니다. 능력에 사랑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능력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위한 끝없는 사랑, 희생을 할 수 있는 사랑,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랑을 할 때에 우리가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사랑에서 시작하는 영혼을 위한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다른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다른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지상명령의 가장 첫 번째 목적은 영혼 구원, 그것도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영혼 구원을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임을 이 시간 깨닫고, 우리가 정말로 내 주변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 인도할 것인지를 이제부터라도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그들을 품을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둘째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십니다. 여기서 제자를 삼으라는 것은 나의 제자 혹은 내 이름의 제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민족, 전 세계를 향한 복음의 전도의 사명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전 인류를 위한 구원을 이었기 때문에 특정 민족이나 특정 집단을 위한 대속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한국이나 미국에 기독교가 강성하기 때문에 성공해 있는 큰 대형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형 교회의 목사님들의 아름다운 선과 또 덕을 우리가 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분들이 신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존경은 하지만 그분들이 내가 맹목적으로 그분의 말씀만 따라야겠다는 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위대한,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절대 우리의 죄를 대속해 줄 수 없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16장 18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도행전 20장 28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서 여러분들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고린도전서 11장 22절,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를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방금 읽었던 세 군데의 말씀을 보면 현대 교회가 얼마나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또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사람과 세속적인 교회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읽는 말씀은 교회의 반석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리 모두는 지체된 자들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존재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의 머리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목회자나 장로님이 주인이 되어서 교회에 대한 모든 권한과 결정을 하는 것이 지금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머리 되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지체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교회에서 어떤 결정을 하든 어떤 목적이나 방향으로 목회를 하든지 가장 기본적인 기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삶을 통해서 그 뜻을 받들어야 하는 존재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반석 위에 세워졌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과 삶의 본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분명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은 성령으로 인치신 감독자들을 세웠다고 하는데 이분들이 바로 안수를 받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지금 우리 교회에 성령으로 거듭난 존재가 누가 있을까요? 모든 것을 세상적인 기준과 세상의 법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문제나 상황이 있을 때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대로 운영하는 교회는 별로 없습니다. 민주주의와 세속주의가 교회 운영의 가장 기본 바탕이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성령으로 인치셨다는 의미는 성령의 주인 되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교회를 운영하는 감독자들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는 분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열매로 나타나게 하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치리하는 분들은 정말 성령으로 거듭난 감독을 세우지 않으면 세상적인 방법, 방향으로 가다가 무너지는 교회를 우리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말씀도 교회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위해서 존재하는데 대부분 교회들이 헌금을 내는 교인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교인들만의 특별한 전용 공간으로 교회가 사용되었고 교회 주변에 이웃이나 가난하고 힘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되는 교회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교회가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야 하는 본을 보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과 조롱을 받는 교회가 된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지금의 교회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아니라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이 되어서 사람들의 밟히는 존재가 되어버린 지 오래됩니다. 교인들도 교회 주변이나 소외된 이웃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들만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되거나 더 이상 의미가 없으면 교회를 팔기에 급급한 목회자나 교회들을 보면서 더 이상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 아니라 절망과 실망의 대상으로 바뀌어 버린 지 오래가 되었습니다. 사실 교회 공동체가 세상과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는 없지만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우리 모두가 각 개인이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통해서라도, 나를 통해서라도 사랑의 증거되기를, 나를 통해서라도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 돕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웃을 돌보고 케어하는 것도 우리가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일입니다.
물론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면 더 많은 일들이나 다양한 사람들을 함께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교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회는 예배 중심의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교적인 교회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명은 우리 개인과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소외된 이웃들을 돌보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이웃과 커뮤니티에 필요한 교회가 될 때 그 지역에서 교회가 존재해야 할 이유와 목적을 찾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선택하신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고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하셨음을 잊지 마시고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십니다. 세례는 거듭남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제자로 부름받았지만 여전히 세속적인 세상적인 제자들이 있는가 하면 진정으로 영이 죽고 부활하는 거듭난 피조물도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정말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의 핵심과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되고 깨닫게 되어서 그것을 위해서 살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많은 교회가 부흥을 하지만 정작 세례까지는 주기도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왜냐하면 정확하게 성경을 가르치고 지키게 해야 하는데 그렇게까지 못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별로 다르지 않은 삶을 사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진정한 믿음의 능력은, 그 힘은 사실 가장 어렵고 힘든 순간에, 절망적인 순간에 진가가 발휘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모습과 결단은 말씀을 정확히 배우고 깨닫게 되고 말씀으로 삶을 채울 때에만 나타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 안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고 말씀을 깨닫고 묵상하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하시고 좀 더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깨닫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넷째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사실 인간은 대단히 외롭고 쓸쓸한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너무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내가 대단한 존재인 줄 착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한 가지 사실, 우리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생사 여부를, 삶의 축복과 형통을 결정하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고 가장 창조물 중에서 가장 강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잊은 채 과학과 의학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도전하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이러한 잘못된 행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벨탑 사건. 사람들의 언어가 하나일 때 사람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탑을 쌓아 하나님께 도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어를 흩으셨고 서로가 서로를 알아듣지 못해서 결국 바벨탑을 멈추게 하셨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과학과 의학에서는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고 인간과 같은 로봇을 개발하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인간의 수명을 늘리고 인간의 질병을 회복하는 많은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역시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거스르는 일임을 잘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어쩌면 현대의 21세기 바벨탑 사건과 똑같은 것이 아닐까요? 게다가 지구의 모든 것을 관리하던 사람들의 욕심은 자연을 파괴했고 결국 오존층의 파괴로 지금은 남극과 북극에 얼음이 녹고 있어서 바다의 해수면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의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모든 인간들이 만들어낸 욕심과 탐욕이 결국은 이러한 결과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많은 나라에서 핵무기를 가지고 있고 언젠간 이 세상이 정말로 최악의 시나리오로 흘러가지 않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인류 종말이나 또 여러 영화들을 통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한 것은 전적으로 우리 인류의 잘못입니다. 특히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변형된 바이러스들의 문제, 또 앞으로 나타날 새로운 많은 문제들과 기상이변, 또 불안한 세계적 정세, 환경에 대해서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이루어놨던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사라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인간이 스스로 나를, 내 가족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래서 사실 예수님께서 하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과 동등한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정말 의지하고 살아갈 이유가 있다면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이 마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 그들에게 당부하시는데 그 당부를 제자들은 이루었습니다. 이 당부는 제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주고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감격을, 그 임마누엘의 역사를 여러분과 제가 모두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지상명령을 감당하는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면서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안다면 이제부터라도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믿음의 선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